내년 총선이 8개월 앞으로 다가왔습니다. 각 지역에선 물망에 오른 후보자들이 일찌감치 선거 레이스에 돌입했는데요. 지난 지방선거에서 도지사 자리에 도전했던 김태호 전 경남도지사가 산청, 함양, 거창, 합천 지역구 출마를 선언해 혼전이 예상됩니다. 보도에 양진오 기자입니다.
지난 6.13 지방선거에서 당시 더불어민주당 김경수 후보와 경남도지사 자리를 놓고 대결을 펼쳤던 김태호 전 경남도지사. 10%가 넘는 격차로 패배하긴 했지만 불리한 정치지형 상황에서도 40%가 넘는 득표율을 보이며 야권의 잠재적 대권 주자로 떠올랐습니다. 때문에 자유한국당 일각에선 김 전 지사를 내세워 부산과 양산 등 PK 지역 총선 전략을 구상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특히 9일 법무부 장관으로 내정된 조국 전 청와대 민정수석의 부산 출마를 전제로 김 전 지사를 대항마로 투입해야 한다는 주장도 제기됐습니다. 하지만 김태호 전 지사는 고향인 거창군이 포함된 산청, 함양, 거창, 합천 지역구에 출마 결심을 굳힌 것으로 보입니다. 최근 김 전 지사의 가족들은 거창군으로 주소지를 옮기고 전입신고를 마쳤습니다. 김 전 지사는 조만간 지역구를 찾아 입장을 밝히고 내년 총선 출마를 공식적으로 선언할 계획입니다.
뭐 그동안에 늘 이래 뭐 고향 쪽에 예? 뭐 <laughs> 그 누구나 정치하다 보면 그 뿌리에 대한 그런 그 어떤 믿음들이 있잖아요, 그죠? 어떤 변화에 대한 그런 요구 이제 아직 정해지지 않았으니까 고향 쪽에서는 그런 요구도 실제 강한 것도 사실이고.
김 전 지사는 내년 총선을 통해 반드시 원내에 입성하겠다는 의지를 밝혔습니다. 특히 현재 당 지도부가 정부에 대응하는 전략에 문제점이 있음을 시사하며 원내 입성 후 당 지도부에 도전할 의사도 내비쳤습니다. 하지만 총선 전까지 당내 교통정리는 필요한 상황입니다. 현재 산청, 함양, 거창, 합천 지역구엔 강석진 의원이 재선 의지를 밝히고 지역 기반을 다지고 있습니다. 강 의원은 남은 기간 의정활동에 전념한 뒤 당의 결정을 기다린다는 입장입니다. 민주당에선 합천 출신의 현 지역위원장인 권문상 변호사와 김도호 군인공제회 이사장, 문성현 노사정위원회 위원장 등이 자천 타천으로 후보자로 거론되고 있습니다. 또 산청, 함양, 거창, 합천에서 재선을 지낸 바른미래당 소속 신성범 전 의원도 일찌감치 지역구에 내려와 출마를 위한 행보를 이어가고 있습니다. 8개월 앞으로 다가온 내년 총선. 김태호 전 지사의 출마 결심으로 서부 경남 지역구가 요동치고 있습니다. SCS 양진호입니다.